안녕하세요, ACE입니다. 두 개의 퀴즈를 같이 풀어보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국가 재난 상황에서 최고의 사이코패스는 누구인가? 1번 안타까운 사고로 일가족 3명이 죽은 현장에서 찍은 사진을 국정 홍보에 사용한 대통령. 2번 이미 시내 곳곳에 침수가 시작된 걸 알고도 구경하면서 룰루랄라 퇴근하는 대통령. 3번 국민 10명이 사망하고 8명이 실종된 참담한 재난 상황에서 취임 3개월 만에 한다는 첫 번째 사과를 팔짱 끼고 앉아서 하는 대통령. 4번 많은 국민이 혼란과 실의에 빠진 상황에서 재난 상황 첫 지시사항으로 공무원 출근 시간을 11시로 늦추라는 명령을 내린 대통령. 아, 만만치 않아요. 첫 번째 문제부터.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를 보좌하기에 가장 적절한 사이코패스는 누구인가? 1번 참사 현장을 찾은 대통령에게 누추한 곳에 가신 건 잘한 거라고 칭찬하며 국민이 사는 주택을 누추한 곳이라고 규정해버리는 대통령의 멘토. 2번 온 국민이 충격에 빠진 재난 상황에서 그럼 대통령이 경호를 받으며 상황실로 가는 게 맞냐? 또 그럼 비 온다고 대통령은 퇴근 안 하냐? 라면서 기자들에게 따지듯 되묻는 참모진. 3번 재난 상황에 집에 처박혀 있는 대통령을 두둔하면서 공동주택인 대통령의 사저가 청와대 벙커 수준의 시설을 갖췄다고 옹호하는 총리. 4번 수해복구 현장에서 사진 잘 나오게 비나 내렸으면 좋겠다고 웃고 떠드는 여당 국회의원. 여러분, 그야말로 개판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무능하고 일머리 없고 덜 떨어진 건 알고 있었지만 이쯤 되면 정말 사이코패스 혹은 최소한 공감 능력 장애를 가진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될 정도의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대통령실의 수석이라는 인간이 기자들한테 오히려 따지듯이 물어요. 비가 온다 그래서 그럼 대통령은 퇴근 안 하냐? 대통령이 컨트롤하지 않아서 어떤 사고가 났냐? 국민들이 죽고 실종됐는데 저딴 소리를 하고 있어요. 또 대통령이 계신 곳이 곧 상황실이다 이러고 있죠. 저는 정말 들으면서도 귀를 의심했어요. 와, 믿기지 않는 워딩들이죠. 국민들에게 송구한 마음 1도 없이 당당합니다. 이번 폭우로 인한 수해로 국민 10명이 사망하고 8명이 실종되었다고 하죠. 많은 국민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재산에 큰 피해를 입었는데 이 사고는 대통령과 무관하다는 듯이 말하는 저 당당함. 아니, 설령 정말 그렇다 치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쳐도 저렇게 말을 하면 안 되죠. 어떻게 저런 워딩을 사용하죠?
대통령과 참모들의 이런 태도 사실 충분히 예상이 가능했습니다. 대선 토론회 때 손바닥에 왕자 쓰고 나올 때부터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었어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다는 건 왕으로 군림하기 위함이라는 거거든요. 솔직히 국민들도 다 압니다. 대통령이 상황실에 앉아있다고 해서 상황이 나아지지 않겠죠. 그러나 대통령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줄 때 우리 국민들은 심리적으로 위로를 받고 안정감을 얻죠. 그래도 나라가 우리를 이렇게 생각해주고 걱정해주는구나. 정부에 신뢰를 보내게 됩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태도를 한번 보세요. 말끝마다 국민 국민 내세우지만 언제 얘네가 국민을 위했나요? 침수가 시작되는 것을 목격하고도 내가 사는 아파트는 고지대라 괜찮다라고 말을 하면서 유유히 퇴근하는 대통령. 내가 가면 상황실과 실무진들에게 혼란을 주기 때문에 마치 일부러 빠져주는 듯한 뉘앙스로 말하는 대통령. 이 미친놈이죠. 이게 대통령인가요? 그럼 영원히 쭉 쉬든지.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아니, 지가 대통령의 자리를 왕으로 생각하고 왕놀이 하고 싶다? 그래요, 인정합니다. 네 왕이라고 칩시다. 네 왕 해. 그냥 너 왕 하라고. 근데 조선시대에도 가뭄, 홍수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왕들이 먼저 금주를 하고 감선이라고 해서 수라상에 올리는 반찬수를 줄이고 곡물을 줄이고 하늘을 달래기 위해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 정도의 노력과 그 정도의 모습을 보여줬다고요. 윤석열 하는 거 보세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건 뭐 제대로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전 정부 탓, 조작 수사, 야당 탓밖에 없으니 이런 덜 떨어진 왕, 덜 떨어진 대통령은 없는 게 낫겠다 싶죠. 국민의 아픔에 1도 공감하지 못하고 사이코패스가 의심되는 폭군, 우린 그런 대통령 필요 없다. 이상 ACE였습니다.